경북 청도군 운문면, 예, 여기가 망향정입니다. 망향정. 예, 여기 보이는 댐이 운문댐입니다. 운문댐. 얘가 내가 기억하기는 천구백칠십사 년, 칠십오 년 그 남북 적십자회담 대표들 뭐 남한 방문하고 그럴 때인데, 이곳이 그때 이 저수지가 만들어져 가지고 이렇게 물을 담았습니다. 그때 물을 담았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봉우리가 운문사, 그 여성들만 있는 그 운문사 비구니성, 비구니성만 있는 운문사 산봉우리인 것 같습니다. 산봉우리. 이 가까운 산봉우리 너머가 운문사 절이 있습니다. 예. 운문사 절이. 운문댐 수몰가구 명단비. 예, 수몰민의 망향의 뜻을 기리기 위해 이 비를 세우다. 이천이 년 삼월 삼일 날 운문면장 홍길용이가, 홍길용. 예. 천구백팔십오 년도 수몰가구 현황. 예. 여기가 망향비. 예, 유서 깊은 운문골 물속에 두고 이웃 간의 인정은 가슴에 담아 정든 내 고장 운문을 떠나지만 정다운 고향 산청 그리워 다시 찾아오는 이웃 동기 쉬어갈 망향전 여기 세우다. 망향정 여기 세우다. 구십팔 년 십일월 십오일 청도군수 김상순. 그렇습니다. 여기다 망향정을 구십팔 년도에 세웠구나. 구십팔 년도 십일월 달에 망향정. 이 보이는 운문, 운문댐이, 예, 운문댐입니다. 운문댐.